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은 여덟 시입니다. 아, 아침에 국지성으로 비가 조금씩 어, 와르르 이렇게 내리다가 그치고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반복을 했네요. 오늘 이곳은 뭐 한 이십구 도, 삼십 도 정도 됩니다. 그 다음 뭐 수요일부터 계속 삼십삼 도, 삼십사 도. 아, 네. 너무 덥습니다. 습하고 습도도 칠십 퍼센트가 넘고요. 이쪽에 후레뉴 밭입니다. 후레뉴 밭이라기보다 후레뉴가 있는 곳인데 아직 후레뉴는 하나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물도 챙겨주고 하는데 후레뉴는 하나도 가지 않았고요. 후레뉴가 까다롭다고 하는데 일단은 지금은 하나도 가지 않고 이렇게, 어, 묵둥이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후레뉴 이렇게 얼굴이 크면서 밑에 자구가 달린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먼노, 여기 하우스에서도 나름, 어, 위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 뭐 오, 오전 햇살이 비추다든가 뭐 이렇게 아이들 따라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이렇게 후레뉴랑 먼노들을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더 묵은 후레뉴입니다. 이렇게 작아도 더 묵은 후레뉴. 지금 후레뉴는 관계 하나도 없고요. 제가 요거는 농장은 그대로인데 보니까 굉장히 진흙에, 어, 상토가 아니고 진흙에 심겨져 있습니다. 굉장히 딱딱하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얼굴은 안 키웁니다. 목대는 이렇게 있는데 얼굴은 안 키우고 이렇게 물이 이렇게 들고 있죠. 후레뉴 이렇게 그냥 하우스 소식 전합니다. 어, 요즘에 지금 또 지금 물 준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그때 전체적으로 주고요. 지금은 이제 찾아서 주고 있습니다. 찾아서 물을 이렇게 주고 있고, 이쪽에 이렇게 보면, 어, 실큐입니다. 이렇게 처음 보다가 많이, 어, 세력을 넓혔는데 이쪽에 하나 무름으로 갔습니다. 제가 뽑으려다가 한번 군생이다 보니까 뽑지 않았고요. 이렇게 갔는데 여기만 물은 건지 지금 목대에서 자구는 나오고 있는데 목대에서 이렇게 뽀글뽀글 자구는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로 죽어도 얘는 뽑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뽑으면은 또 활착이 어려우니까 이렇게 물이 다 빠졌죠. 얘들이 지금 못 나셨습니다. 이렇게 둘러보면 예쁜 아이들이 이제 뭐 거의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물이 다 빠지고 이렇게, 어, 노블레드도 굉장히 예뻤잖아요. 이렇게 흙이 안 보일 정도로. 근데 뭐 갓나이는 없습니다. 없는데 애들이 목대를 올리다 보니까 목도리, 목대를 올리다 보니까 사이사이 틈이 생겼죠. 그러면서 요 뭐 목대에서 이렇게 자구는 나오고 있습니다. 얘도 물이 고프고요. 얘도 물이 고픕니다. 요것도 살짝 주려고 하고요.
그나마 물이 이렇게 빠지지 않는 아이들이 보라돌이들, 이렇게 보라색 아이들 좀 덜 빠지죠. 뉴엔의 진주, 펄번베르크금 이런 아이들, 그 다음에 뭐 라일락, 그냥 본연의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팔리나는 요즘이 더 예뻐지는 것 같고요. 물은 조금 빠지지만 로우가 굉장히 오래 가는, 어, 오래 가네요. 물듬이 오래 갑니다. 이렇게 해서 물을 이렇게 찾아서 주려고 하고요. 요쪽에 아, 확실히 화분이 물을 위해서 줬는데도 이렇게 죽지 않고 다 잘 살고 있죠. 화분 선택도 중요한 것 같아요. 도엔도 락분입니다. 화분 선, 선택도 내가 환경이 안 맞으면 화분 선, 선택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하울리아는 물은 빠졌는데 이렇게 잎장이 약간 삐죽삐죽해졌네요. 저번 보다가 잎장이 약간 삐죽삐죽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왔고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보다 보니까 시지쿠시가 굉장히 목이 마릅니다. 한번 군생인데 이제 오래됐습니다. 얘는 이제 키운 지가 오래됐는데 얘는 어 애들 따라서 위에 물 줄 아이들이 있고 얘는 저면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면 오늘 저면을 해줄 거고, 이쪽에 샹그릴라도 이렇게 말라 있네요. 요거도 물을 줘야겠고요. 여기 보면은 핑크루비가 제가 어렵다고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조금 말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얘는 진짜 물이 안 빠지네요. 조금 빠졌지만 아, 프리즘입니다. 프리즘. 이렇게 어, 오래 키우니까 물듬이 이렇게 오래 가고요. 페리도트, 아, 이거는 슈가베이비입니다. 이거는 제가 물을 저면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저면 많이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 매운분이고 또 뿌리도 좋고요. 이렇게 봐가면서 그 다음에는 이쪽에 보시면은 아, 복랑이가 이렇게 밥이 많습니다. 모듬 심었거든요. 한 어, 네, 어, 네 포트 정도 이렇게 요렇게 잘 익어갑니다. 조금 시원한 데도 없고요. 아직까지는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성장을 하고 처음 일 년째 보다가는 잎장이 짧아지면서 요렇게 어, 처음에 이렇게 길쭉했거든요. 이렇게 짧아지면서 점점 어, 포도처럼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얘도 키워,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면 예쁘죠. 국민이도 이렇게 키우면 예쁩니다. 요거는 복랑이 제가 최고 못난 그 포트에 네 개를 심었는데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풀분에 있는 것보다가 여기 분에 심어주면 아이들이 예쁘게 크는 것 같아요.
그거를 많이 느껴봅니다. 제가 최근에 이렇게 심어보고 비교를 해보면, 아, 프릴은 거의 물을 안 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바깥 잎장이 이렇게 해도 이게 옆으로 퍼진 게 아니라 속 잎장이 쑥 이렇게 크거든요. 물을 주면 갑자기 그래 이 층으로 자랍니다. 이 층, 삼 층으로 자라기 때문에 조금 불쌍해도 조금 말리고 있습니다. 많이 말리고 있고요. 아니면은 속이 웃자라서 보기가 싫거든요. 네. 그리고 창들은 아, 지금 막 습도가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 잎장이 지금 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모으면 잡힐 정도, 뭐 한 달 전 같으면 이런 걸 못 보고 있었죠. 바로 물을 줬는데 안 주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습이 너무 많기 때문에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러고 있고요. 이렇게 뭐 이 여름에도 출산은, 출산을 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여름에 힘겹게 출산을 하는, 어, 자구를 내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지금 보기 싫지만, 어, 지나쳐야 됩니다. 지금 얘들은 물을 주면은 워낙 수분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곰팡이균이 이렇게 많이 옵니다. 이게 또 이게 계속 가는 게 아니라 또 괜찮아지더라고요. 괜찮아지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응겐지, 제가 흰 그 가루 곰팡이 약을 또 샀는데 또 흰 그 솜 깍지랑 또 약이 다르다고 하네요. 약을, 어, 균제마다 따로 써야 될 것 같아요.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참 못날 때입니다. 아, 여름이 싫습니다. 싫지만은 참 진짜 뭐 판매할 아이들도 이렇게 둘러보잖아요. 어, 얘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또, 아, 여름에 가서 좀 잘 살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될 수 있으면 여름에 다육이는 분채 갑니다. 이렇게 분채 가는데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시면, 어, 문자 하시면 됩니다. 아, 제가 참 요쪽에 확실히 큰 분의 핑크팁스 이렇게 잘 크죠. 얘가, 어, 얘가 뭐 한 일 년 정도 더 오래 산 아이지만 요쪽에 핑크팁스는 요렇게 말라 있습니다. 얘들은 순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얘도 뭐 예언분입니다. 어, 이렇게 화분에 따라서 아, 얘도, 음, 저면을 하면 되겠구나 하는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감이 옵니다. 이렇게 감이 오는데 이렇게 거는 희성도 예쁘, 예쁘네요. 희성. 뭐 레드베리도 물이 많이 빠졌죠. 빠졌고, 아, 농장에 거미줄도 엄청 많습니다. 아무래도 날파리들이 많이 다니고 하니까 거미줄들, 저, 거미줄도 많고요.
라탐들, 아이고 많이 자랐습니다. 어, 일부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물을 준 아이들도 있고요. 이쪽, 이쪽에는 주지 않았는데 물을 준 아이도 있고, 아, 이쪽에는 제가 요거는 저면 관수를 할 겁니다. 시지쿠시 저면 관수를 할 거고, 이쪽에 아침에 물을 이렇게 한 바퀴씩 줬습니다. 이렇게 물 고픈 아이들, 아, 물이 고픈데 물 줘도 조금 괜찮을 것 같은 아이들 이렇게 이렇게 몇 아이를 줬고요. 그 다음에 아예 아침에 그 약물을 이렇게 다 놨습니다. 균제가 많아요. 이번에는 충제보다가 어 지금 뭐 그 벌레보다가 균이 많은 것 같아서 어 같이 섞어 쓴다기보다가 이번에는 따로 이렇게 따로 균제만 균제만 이렇게 따서 따로 이렇게 해서 연하게 탔습니다. 물같이 주기 위해서. 지금 황홀한 연꽃 금품종, 어, 굉장히 예쁩니다. 좀 말라 있네요. 많이 말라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주지 않고요. 위에서 일주일 전에 다 줬거든요. 이렇게 지금은 물고픈 아이만 이렇게 찾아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방금 가지고 온 시지쿠시도 이제 이렇게 이렇게 물을 받아서요. 약물이죠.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퐁당해서 이렇게 저면을 해서 한, 한 이, 삼 일 정도는 그늘에 선풍기 앞에 둘 겁니다. 바로 햇빛을 보면 안 되거든요. 이, 삼 일 뒤에 이렇게 햇빛을 보, 어, 햇빛을 보여줄 것이고요. 아, 다 밑으로 내려놓고 싶은 심정이지만 아래에 이렇게 두면은 또 못 자랍니다. 하우스 안에서도 어, 이렇게 진열대 밑에 둔 아이랑 위에 둔 아이랑 다릅니다. 아이고, 얘들씨 꽃대가 미니만데 꽃대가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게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꽃대. 아, 꽃대도 정말, 아, 다육이인데 다육이 자신한테는 필요할까요? 우리는 불필요한데 이렇게 꽃대를 많이 올립니다. 아, 뜯어도 뜯어도 끝이 없이 이렇게 꽃대가 많이 나오고요. 이렇게 샤포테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케라리언이고요. 아, 이게 지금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아, 믿어지십니까? 분홍색이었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지금 잎장도 어, 속 잎장을 딱 다물고 있더니 이렇게 딱 벌어지고요. 얼굴만 엄청 키우고 있네요. 같은 어메이징 그레이스 저쪽에 작은 분에는 아직까지 물듬을 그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데 확실히 이렇게 넓은 데 심어주고 물을 막 줬더니 이렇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먼노 같기도 하고 <laughs> 분명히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심었습니다. 이렇게.
샴페인도 보이고요. 이렇게 프릴이 물을 주니까 요 프릴이 물을 조금 줬더니 이렇게 지금 위로 위로 이렇게 쑥 올라왔습니다. 얘를 보고는 아, 주면 안 되겠다 해서 이렇게 이렇게 못 나, 어, 어, 못 나십니다. 그래서 물을 조금 아끼고 있고요. 요 프릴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릴도 예쁘죠. 프릴도 아, 예쁘지 않은 다육이는 없는데 자꾸 자꾸 이렇게 자꾸 취향이 자꾸 바, 바뀌어지는 것 같아요. 뭐 어떤 영상을 본다든가, 어, 남의 집 떡이 또 커 보인다고, 어, 남의 것도 보면은 어, 또 예뻐지는 아이, 그런 아이들도 있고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는 창들이 이렇게 있고, 제가 이쪽에 왜 왔냐면은 이쪽에 여기 약 얼, 얼룩이 많죠. 여기에 어, 생장점 이쪽에 흰 가루 요런 게 많아서 이게 또 그 충제랑 섞어 주니까 또 참 말을 잘 안 듣더라고요. 그래서 그저께 또 약을 따로 이렇게 흰 가루 병 가는 그런 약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메다이를 쳐봤습니다. 어제 저녁에 약을 치고요. 이렇게 약을 주고 밑에 또 뒀더니 막 웃자라는 것 같고, 요 메다이만 심한 아이만 이렇게 줬는데 약 얼룩이 있습니다. 치지 않은 아이들은 이렇게 깨끗하고요. 이클립스, 아, 자구도 많이 나옵니다. 예, 멋진 아이거든요. 이클립스. 여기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아직까지 그래도 물둠이 유지가 되죠. 작은 데다가 굶겼더니 이 한쪽이 이렇게 이렇게 못 나집니다. 이렇게 물을 또 안 주고 이러면은 한쪽이 이렇게 말라가고요. 참 어떻게 정답이 없고요. 이쪽에는 그나마 이렇게 색감이 약간 있습니다. 이렇게. 어, 근데 지금 요 글램핑크를 여기 원래 있는 아이가 몇 개 나가서 제가 농장에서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 얘는 또 물이 이렇게 듭니다. 신기하게. 어, 얼굴이 퍼져 있지만은 이렇게 완전히 색감이 초록이었거든요. 이렇게 물이 들더라고요. 신기합니다. 글램핑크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하우스 아이들이 전부 잎장은 얘도 꽉 다물고 있었는데 이렇게 퍼지면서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커지면은 이렇게 이 층도 되고요. 이렇게 못 나집니다. 이런 아이들이 간혹 생기고요. 이쪽은 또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이쪽에 또 입장이 이상하고, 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진짜. <laughs> 그냥 빨리 빨리 그냥 여름이 지나가기를. 아, 세월은 빠른데 아, 여름이 긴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이렇게 싱그러운 둥근잎 비치유리대도 있고, 일반 비치유리대, 일반 비치유리대, 둥근잎 비치유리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요런 꽃대, 꽃대일 수 있고 자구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자구가 나면은 또 보기 싫으니까 요거를 자르려고 합니다. 저 길면은 꽃대 번식이 잘 되거든요. 얘들 비치유리대 여기 많이 많이 올라왔네요. 여기 놔두면은 안 되는 게, 요 두면은 잎장도 벌어지고 못 나집니다. 영양분이 얘들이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따주는 게, 이렇게 따면은 요, 요 사이로도 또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군생을 만들고요. 요쪽에 문제가 생기죠. 이렇게 꽃대 따준 쪽에. 그래서 그런 거는 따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안 보이던 게, 어, 그 카메라를 갖다 대면 보입니다. <laughs> 그냥 확, 확 지나쳤는데, 이렇게 핑크루비가 넘어지고부터 이렇게 굶깁니다. 이렇게 이렇게 굶기고 있고요. 굶겨도 가는 아이는 갑니다. 가는 아이는, 약한 아이는 어쩔 수가 없고요. 이쪽에는 샤를라우즈가 많고, 어, 여기는 얘 이름이 애플파이입니다. 애플파이. 더 묵은 애플파이. 이런 식으로 뮬란 군생이 이렇게 있고요. 마디바가 요즘 예뻐지더라고요. 뭐 아메체스 마디바 예쁜데, 마디바 요거 이두군생 이렇게 삼두, 삼두네요. 이게 팔천 원에 드릴게요. 마디바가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블랙퀸도 어, 올 가을 내년 봄 되면 포스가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예쁩니다. 블랙퀸도 많이 자랐고, 블랙퀸입니다. 퀸. 얘들도 물을 안 줬는데도 푹푹 넘어져서 물 줬습니다. 줬더니 오히려 더 지금 오히려 낫네요. 뭐 갓나이 치웠는데 뭐 여기서도 또 매달이 가겠죠 뭐. <laughs> 갑니다. 이렇게 이쪽에는 얘는 오, 색깔 왜 이럴까요? 엄청 커졌네요. 이거는 이렇게 이거는 그냥 하루 한, 한 이틀, 이, 삼 일 말려서 그냥 밭에다가 꽂아두면 됩니다. 이쪽에 밭을 보여드릴까요? 이쪽에 지금, 어, 지금 요런 아이들을 뽑아서 심어야 되는데 엄청 커지고 있죠? 잎이.
이게 아, 자라고사는 정말 자리 잘 잡았습니다. 그냥 요렇게 뒀다가 이쪽에 뒀다가 그냥 이렇게 얘들은 그냥 안 말리고 요렇게 둬도 될 것 같아요. 요게 연봉입니다. 연봉 꽃대 계속 나오고 있죠. 계속 이렇게 자르다 자르다 보니까 이렇게 꽃대가 나오고 있잖아요. 얘를 끊임없이 잘랐습니다. 자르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군생이 됐습니다. 얘들이. 연봉은 끝없이 꽃대가 나옵니다. 오, 요, 요 보세요. 여기 보세요. 신기하죠? 이 나온 꽃대를 계속 자르니까 이렇게 나온데 얘도 또다시 꽃대가 될지는 모르겠네요. 일단은 요 두 개는 성공했습니다. 누가 이기나 하고 계속 잘라줬습니다. 여기도 지금 또 자르죠. 이렇게 요 꽃대에 나온 요 큰 잎장 요런 거는 버리지 마세요. 여기 군생이 나올 가능성이 많거든요. 와, 너무너무 웃자랐습니다. 밭에서 얼굴은 뻥뻥 키우는데 막 웃자랍니다. 러블리 로즈도 지금 매다이들은 얼굴을 이렇게 펴고 있네요. 이렇게 가, 같은 날 같은 아이를 이렇게 심어도 애들 따라서 이렇게 다릅니다. 애들 따라서 다르고, 프릴도 꽃대를 해 놓으니까 뭐 한쪽에 꽃이 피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목대가 깁니다. 그냥 한번 어떻게 자라는지 두고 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냥 그냥 버리느니. 요것도 연봉입니다. 어메, 잘 컸네요. 요런 거는, 요런 거는 이제 심으실 때 만약에 뽑으면은, 어, 바로 심는 것보다가 바로 심으면 습이 많거든요. 화분에 가둬두면 며칠 말려서 잎장이 쪼글쪼글 해질 때 해지면은 심는 게 좋습니다. 바로 심는 거는 잎장이 후두두 떨어지거든요. 특히 연봉일 경우에. 아, 여기가 연봉일까요? 집시? 집시 같기도 하네요. 이제 먹었습니다. 이거는 뭐 핑크 프리티 요런 아이들도 이제 여기서 무한정 자랄 것 같아서 뽑아야 될 것 같고. 아우, 답답합니다. 날씨가. 이게 작년에 웃자랐던 오팔리나인데 웃자라서 이 층으로 그 오팔리나가 자라더니 이제 밑에서 자구가 나옵니다. 그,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온슬, 온슬로우도 그런 경우였고, 얘들이 이제 오팔리나가 자연군생이 된 거죠. 오팔리나가 자연군생이 된 겁니다. 아, 오늘 또 국지성 비가 왔다 갔다 이렇게 내릴 것 같고요. 얘가 작년에 그렇게 애를 먹이더니 라즈베리 아이스 단단해지니까 일 년 묵으니까 안 죽습니다. 지금 원래는 하나도 안 죽었거든요. 어, 작년에 이렇게 남은 잔해들입니다. 뭐 한몸 군생이 목대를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요. 뭐 거기서 무너져서 제가 똑똑 따서 따로따로 심은 겁니다. 안 죽, 안 죽네요. 작년에 많이 죽었습니다.
어, 요거는 내린 비를 조금 맞았고요. 여기, 어, 복랑입니다. 복랑이. 아, 잎전, 아, 잎전은 이렇게 백금도 나오고, 이렇게 굉장히 잎장이 맑은데 맑아요. 이렇게. 날씨가 흐립니다. 날씨가 흐리고 습하고 무덥덥하네요, 진짜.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별건 없습니다. <laughs> 별건 없는데 이렇게 뭐 이렇게 봐도 예쁜 아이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뭐, 어, 여름에는 그냥 지나가자입니다. 그냥 그래도, 어, 혹시 이렇게 판매할, 어, 아이들이 있나 이렇게 보는데 막 그렇네요. 이렇게 요거는, 아, 물을 조금 챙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군생이라서. 향물안녕꽃 미리네. 이렇게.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얘도 약을 줬습니다. 얘도 약을 줬고요. 얘도 까다로운데 하나도 안 죽였습니다. 안 죽네요. 이렇게 하나도 안 죽였고.